흰색 바디의 차량이고요. 이 만한 금액대가 없어요. 앞유리 썬팅 상태는 울거나 찢어진 부분 없습니다. 이삼삼삼 시운전도 하시고 저랑 공업사도 같이 가기 때문에 전동 접이식 백미러도 작동이 잘 되고 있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까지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시트 상태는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뭐 뜯어지거나 해지거는 없습니다. 뒤쪽에 보면은 사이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어요. 차량 가격은? 안녕하세요 고객님들, 언니네중고차 빠샤 팀장입니다. 영상으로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 저희 고객님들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 저는 항상 잘 지내고 있답니다. <laughs> 빠샤가 준비한 차량은 삼백만 원대 차량 한 대를 준비했습니다. 어떤 차량일지 지금 헤드램프만 보셔도 저희 고객님들은 눈치채셨을 것 같아요. 오늘 빠샤가 준비한 차량은 코란도투리스모 차량입니다. 코란도투리스모 차량은 패밀리카로도 좋고요. 짐을 조금 많이 실으시는 고객님들한테도 정말 적합한 차량이기 때문에 준비했습니다. 스펙을 먼저 말씀드리면 코란도투리스모 이 점 영 이더블유디 엘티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일 인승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오 년형이고 주행거리는 약 이십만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 차량 가격 궁금하시죠? 차량 가격은 잠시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차량 가격 들으시면 놀라실 거예요. 전국 최저가입니다. 그럼 빠샤와 외관부터 살펴보실게요. 색상은 흰색 바디의 차량이고요. 그릴 부분 보면은 약간의 크롬 부분이 벗겨졌어요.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시고 조금 아쉬운 부분이 외판에선 좀 있어요. 이렇게 헤드램프 바로 아래쪽에 보면은 흠집이 있어요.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헤드램프는 뭐 백화 현상 없습니다. 본넷도 보면은 눈에 띄게 스크래치 난 부분은 없어요. 그런 부분은 없고 전면 유리 썬팅 상태도 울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습니다. 외판에 스크래치나 뭐 붓터치는 있어요. 이 부분은 중고차이니까 그 정도의 흠집은 있을 수 있다. 여기서 조금 아쉬운 부분은 이쪽 뒷텐더 쪽에 약간 녹이 쓸었어요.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유리 썬팅 상태도 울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습니다. 농도 정말 좋고요. 사이드 미러에 약간의 붓터치 자국 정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연식의 이 키로수에 솔직히 이 만한 금액대가 없어요. 정말 제가 최저가로 어, 영상을 찍기 때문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엔진이나 미션은 이상 없습니다. 약간 외판 상태가 조금 아쉽다라는 점. 뒷타이어는 오, 많이 남아있네요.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앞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저희 고객님들 패밀리카나 짐을 실으실 고객님들께서는 이 차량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후면부 외판 상태도 보면은 약간의 요런 스크래치는 있어요. 유리 썬팅 상태도 울거나 찢어진 부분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을 보여드리면은 이 차량이 지금 십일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시트는 다 되어 있어요. 이, 삼, 삼, 삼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짐은 조금 싣다 보니까 이런 플라스틱에 흠집은 있어요. 이 부분 감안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양쪽 리어 램프도 깨지거나 습기 찬 곳은 없습니다. 외판이 조금 까졌네요. 이 차량은 입고 후에 워터 펌프를 수리한 차량이에요. 앞 타이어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뒷 타이어는 조금 많이 남아있어요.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고객님들이 방문했을 때 차량을 직접 보시고 시운전도 하시고 저랑 공업사도 같이 가기 때문에 아무런 걱정 안 하시고 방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실 건데요. 정말 아쉽습니다. 이십만 십육 킬로미터 운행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스티어링에도 지금 커버가 씌워져 있는데 뭐 그렇게 해지거나 까진 부분은 없어요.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전동 접이식 백미러도 작동이 잘 되고 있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죠. 히터나 에어컨 트실 수 있는 공조장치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제가 미리 와서 다 확인했어요. 에어컨, 히터 다 잘 나오고 있고요. 여봉 되어 있고, 그리고 조그만한 수납 공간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아쉽게 이십만이 조금 넘었어요. 이십만에서 십육 킬로미터가 조금 넘었는데 외판 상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부분 외에는 괜찮다고 말씀드렸고요. 실내에서 봤을 때도 저희 고객님들이 다 원하시는 옵션이 있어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까지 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저희 고객님들 이 차량 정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최저가입니다. 전국 최저가예요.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시트 상태도 보시면은 이쪽 부분에 약간 뜯어졌는데 꼬매신 것 같다. 이쪽 말고는 앉는 자리, 등받이 이런 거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해지거나 뜯어진 부분은 없습니다. 이 정도면 시트 상태는 괜찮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열 시트도 해지거나 뜯어진 부분은 없어요. 이십만을 뛰었지만 시트 상태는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삼 열 시트도 뭐 뜯어지거나 해지거는 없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면은 사 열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어요. 저희 고객님들 직접 오시면 제가 한 번씩 다 펴드릴 거니까 직접 방문하셔가지고 차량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빠샤와 코란도투리스모 차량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외판 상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부분 외에는 괜찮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실내 옵션 상태도 보시면 있을 건 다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열선 시트 등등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저희 고객님들 아까 말씀드렸죠. 패밀리카나 짐을 실으실 용도로 찾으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정말 이 차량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란도투리스모 이 점 영 이더블유디 십일 인승 엘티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이십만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 차량 가격 정말 궁금하셨죠? 차량 가격은 삼백사십만 원입니다. 삼백사십만 원이에요. 정말 최저가입니다. 전국 최저가고요. 미션이랑 엔진이 이상이 있어서 그렇다고 저희가 싸게 내놓은 건 아니고요. 이벤트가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저희 고객님들, 코란도 투리스모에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아래 나오는 번호로 연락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차량은 입고에 워터펌프, 워터펌프 수리했다라는 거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언니네 중고차에는 코란도투리스모 차량 말고도 더 많은 중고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담 문의를 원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공일공 팔육구일 이구육육으로 저 빠샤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언니네중고차 빠샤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에는 조금 더 나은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Love when you put your hands on me. Touch me.